본문에 보면 재판장이 나옵니다. 이 절에 보면 보통 재판장이 아닙니다. 못되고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은 무시하는 아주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뇌물을 주고 돈을 주면 자기 마음대로 재판하는 아주 불의한 재판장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면 그 지역의 한 과부가 이 재판장에게 가서 원한을 좀 풀어주세요. 내 원수에 대한 이 원한을 좀 풀어주세요 라고 계속 얘기합니다. 근데 사 절에 보면 이 재판장이 끝까지 안 들어주려고 합니다. 사 절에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이 얼마 동안이 얼마 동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꽤 오랜 시간 동안 과부는 가서 계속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데 이 재판장은 내가 왜 들어줘? 내가 왜 들어주냐 하면서 사 절 보시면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은 무시하나 내가 왜 들어줘? 안 들어줍니다. 얼마 동안이 일 년인지 이 년인지 육 개월인지 모르겠지만 안 들어줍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들어줍니다. 오 절에 보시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이렇게 합니다. 재판장이 결국 넘어갑니다. 넘어가는 이유가 이 여자가 뇌물을 갖고 와가지고 돈을 먹인 게 아니라 계속 오니까, 계속 오니까. 삼 절에 보면 자주 그에게 가서, 오 절에 보면 나를 번거롭게 하니, 계속 와서 번거롭게 하고, 오 절 끝에 보시면 늘 와서, 늘 와서 이렇게 합니다. 결국에는 불의한 재판장이 들어줍니다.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그러면 계속 오니까. 그리고 계속 번거롭게 하니까, 얼마나 번거롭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하니까 결국 들어줍니다. 이건 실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육 절에 보시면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한번 봐라 하면서 칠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이 이 이야기 하시려고 이 비유를 말씀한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어봐라. 아무리 못된 재판장도 계속 와서 번거롭게 하고 계속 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니까 결국 들어주는 거 보지 않냐. 그러시면서 칠 절에 하물며, 하물며 불의한 재판장도 저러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주님의 이 말씀이 뭐예요? 밤낮 기도해봐라. 밤낮 나한테 와서 부르짖어봐라. 하물며 저 재판장도 들어주는데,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밤낮 와서 기도하는데, 밤낮으로 나한테 와서 부르짖는데 내가 안 들어주겠냐? 밤낮 해봐라, 밤낮 해봐라, 이렇게 합니다. 이야기하시려고 예수님은 앞에 긴 이야기를 하나 비유로 드신 겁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는 또 오늘 교회 또 온라인으로 우리 성도들이 많이 참여하시는데요. 밤낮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밤낮으로. 지금도 저희 어머님은 팔십이 넘으셨는데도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밤낮으로. 저는 진짜 아무 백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집안에 장로님도 없고 목회자도 없는데 우리 어머니 기도 밤낮 부르짖는, 밤낮 부르짖는. 저희 큰아버님, 작은아버님, 저희 아버님이 삼형제인데 돈은 다 많습니다. 그런데 큰아버님 또 술로 요절했고 서울에 사시다가 작은아버님 또 결국에는 세상 그걸로 다 요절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냥 그 저희 아버님 집안이 돈은 많은데 다 술로 요절하고 믿는 집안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다 미신 집안인데 저희 아버님 기도로 살려가지고 지금도 저희 아버님이 팔십넷인데 또 생존해 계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저희 어머니의 기도가 저희 집안을 일으킨 거예요. 여러분, 밤낮 부르짖는, 밤낮 부르짖는 그 원한 같은 기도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겠느냐? 여러분의 기도는 얼마나 하십니까? 하다가 말다가. 기도가 무엇인가? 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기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는 일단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무식하게 하는 거예요. 무식하게. 그냥 주시옵소서. 밤낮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양복 쫙 빼고 와가지고 그냥 양복 하나 구겨질까 봐 그냥 폼 딱 잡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 그냥 무식하게 하는 거예요. 땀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몸부림을 치면서 밤낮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 그렇게 잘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가정을 축복하시는 것이고 밤낮 기도하는 성도들의 교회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밤낮 기도하는 성도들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폼 잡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그냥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리고. 옛날 우리 어릴 때 교회 가면 제가 교육전도사 할 때만 해도 그냥 방석을 그냥 앞뒤로 닦아가면서 눈물이 나면 그 방 닦을 데 없으니까 방석에다가 눈물 콧물 묻히고 푹 젖으니까 그걸 뒤집어가지고 또 기도하고, 저도 옛날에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밤낮 그렇게 밤낮 엉덩이를 치켜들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냥 밤낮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가 코로나 이 년 동안 온라인 하면서 그 기도가 다 사라졌어. 다 사라졌어. 여러분 밤낮 한번 기도해봐서 밤낮 하나님이 왜 안 들어주시나 말하지 말고 여러분의 기도가 밤낮 기도하는 기도인지 보라고요. 밤낮으로 부르짖는 그 기도, 하나님은 그 기도 응답하십니다. 넘어가 주십니다. 여러분 그 기도가 오늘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밤낮 부르짖는, 밤낮 부르짖는, 그냥 폼 잡고 양복 안 구겨지려고 딱 그냥 각 잡고 있는 게 기도가 아니라 밤낮 밤낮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어봐라. 하물며 불의한 재판장도 저 과부가 계속 와서 나를 그냥 귀찮게 하니까 내가 풀어주리라 했던 것처럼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그 성도들의 기도를 왜 들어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밤낮으로 눈물 콧물 흘리면서 주여 도와주세요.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 그냥, 그냥 땀을 흘리고 그냥 눈물을 흘리고 촌스럽게 그냥 체면도 다 내려놓고 그냥 뭐 다 내려놓고 밤낮으로 그냥 대구대구 대구 대구 뒹굴면서 하나님 들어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 그 기도 때문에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왔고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왔고 우리 가정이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밤낮 부르짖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 일단 앉기부터 해서 계속 밤낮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